칭찬하지 마. 그랬어. 응. 그러니까 뭐야? 뭐 아무도 못했겠죠. 그죠? 아무도 칭찬. 아무도. 그러고 나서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시간이 흘렀는데 뭣도 모르는 또 다른 놈이 와가지고, 응? 나폴레옹 보고 막 칭찬을 했어. 막 칭찬하니까 나폴레옹이 눈을 촥 흘리면서 기분 좋게 웃었다는 거예요. 응? 그게 이제 칭찬이에요. 칭찬. 그런 사람도, 그죠? 응. 자, 링컨은 이런 말을 합니다. 한 방울의 꿀은 한 통의 쓸개즙보다 더 많은 파리를 잡을 수 있다. 하, 이 말 한마디가 결국은 남북을 통일시킨, 그 갈등을 와해시킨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그 선생님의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화장실을 가기 전과 후가 다르다. 이, 그 표현은 약해요. 여러분들 경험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급해 막 싸고 싶어. 근데 막 화장실이 한 개야. 막 뛰어가서 뚝 두드리니까 어? 안에서 빨리도 안 두드려줘. 천천히 두드리면서 네, 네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사람은 막 두드리면서 이런 생각을 해. 이, 이, 이 개새끼 말이야. 어? 응? 응? 똥 만들어 놓나? 이런 생각한다. 응. 근데 안에 있는 사람은 자꾸 두드리니까 이게 개새끼 좀 기다리지? 이런 생각. 응? 사람이 다 달라. 다 다른 게 있지. 남북이, 남쪽이 다르고 북쪽이 달라. 어? 다 다른 거야, 서로가. 응. 그래서 결국은 뭐야? 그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것만 주장하면은 결국은 뭡니까? 끊임없는 파괴만 나타난다. 예? 어느 순간에 그 과정을 끊어야 됩니다. 응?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나라의 대통령의 비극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예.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인간관계도 다 마찬가지다. 한 통의, 한 방울의 꿀은 한 통의 쓸개즙보다 더 많은 파리를 잡는다. 이 파리가 안에 사람도 마찬가지죠. 승리를 한 그랜트, 그랜트 장군은요, 어, 그야말로 어, 링컨이 볼 때 뭐 한 핫바리, 저 한 십이 정도 되는 뭐 장군의 이름도 잘 몰랐어요. 그런데 이 그랜트 장군이 결국은 어, 승리를, 남부에 대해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그러고 나서 그 승리를 이끈 그랜트 장군에게 링컨이 솔직한 칭찬의 말을 합니다. 장군이 옳았고 내가 틀렸습니다. 야, 대통령이 예? 자기가 임명한 장군을, 그죠? 아무리 잘했더라도 이런 말 할 수 있을까요? 어? 그랜트 장군은 내가 만난, 요, 만난 최고의 장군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인간관계를 형성하면서 상대방에게, 예, 상대방이 무기로 뭐 뭡니까, 폭탄도 있고 수류탄 양쪽에 그 다음 뭐, 어, 모든 총기를 가지고 딱 무장했어요. 그 무장한 사람을 무장 해제시킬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laughs> 칭찬해 주세요. 칭찬. 네. 그러면은 이 무장 해제돼 버려요. 참 기가 찬 그런 원칙입니다. 자, 또 다른 하나는요. 명령이 아니라 설득이라는 거죠. 명령이 아니라 설득이다. 설득의 힘. 야, 이거 우리나라 정치 현상, 또 어, 사회 현상, 또 가정도 마찬가지죠. 선생님 미국에 오래 사는 건 아니지만은 이래요. 미국은 예를 들어서 어, 이사를 자주 가잖아요. 이사. 이사를 가면은 엄마 아버지가 조그만한 애 한 여섯 살, 다섯 살 되는 어, 애한테 "Hey 토마스, 우리 이사 갈라 그래. 어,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네 생각은 어때? 물어봅니다. 에? 물어봐요. 반드시 물어봐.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애한테 말도 안 해. 에? 그러면 그 애가 궁금하잖아. 친구들 다 떨어지고 뭐 이러니까 궁금해. 엄마, 아빠 우리 어디로 이사 가? 물어보는 순간 걔는 죽는 거야. 이 새끼가 따라오면 되지 뭐, 이 새끼야. 응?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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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 이, 그, 어, 대화가 되지 않는, 음, 그죠. 어, 그리고 뭐든지 명령을 하면 된다. 응? 이게 이제 그 여러 가지 문제점을 낳습니다. 어, 링컨의 말입니다. 링컨의 말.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 To win an enemy. 적을 이기는 최고의 방법은 is to make, 만들어라. 뭐, 그 적을, the enemy를 into a friend. 친구로 만들어버려라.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응?
응. 적을 이기는 방법, 주먹으로 때리는 게 최고 이기지 뭐. 폭탄 던지고, 그죠? 총으로 빡 쏘아대고, 어? 무조건 자기 거 챙기고. 그게 뭐 최고인 줄 알죠? 자기가 잘나서. 예? 그렇지 않다. 그 사람도 잘났어. 어. 항상 이거 생각하세요. 화장실 밖에 사람과 안에 사람이다. 우리는 모든 사람은 화장실 안에 있거나 바깥에 있다. 응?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네. 자, 감정노동을 하죠. 감정노동. 그죠? 감정, emotional labor라는 건데, 예, 뭐, 친절, 무조건 친절해야 된다. 응? 무조건 친절해야 된다. 뭐, 그거는 명령이야. 그래서 어느, 어느 병원, 어느 뭐, 백화점 이런 데 보면은 뭐 친절 직원 이래가지고 뭐 상 받고 이러는데 그게 이제 명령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옛날에 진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실화. 동국대 일산병원. 일산병원에서 간호사, 친절 간호사상을 삼 년간 받았어요. 응? 그 간호사가 집에 가서 어? 폭군으로 변하는 거예요. 응? 엄마를 때리고 테레비를 부숴버리고. 왜? 감정노동했기 때문에. 응? 여러분들 내 마음이 가는 거와 강제로 내 몸이 움직이게 하는 거는 다르다. 응. 자, 아, 섬터 요새와 이솝우화 해놓은 거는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링컨이 이제 남북 전쟁이 일어나는 링컨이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하죠. 전쟁을 해야 되겠다. 이러니까 아까 그 장관들 시워드나 스탠턴이나 체이스나 이런 사람들이 반대를 해요. 안 된다. 이거 큰일 난다. 뭐 어떻고 뭐 그런 반대를 합니다. 그랬더니 링컨이 차라리 남부가 요구하는 대로 주자라고 장관들이 주장했던 거죠. 그래서 링컨이 이솝우화 이야기를 해요. 이솝우화. 여러분들 이솝우화 아시죠? 어느 사자에게, 사자에게 예, 애인이 있었어. 그 딸, 딸, 어떤 딸이, 아, 아버지가 있는 딸이 예, 애인이 있었어. 그래서 사자가 그 아버지한테 가서 당신의 딸을 나한테 주시오. 이러니까 아버지가 가만히 보니까 사자 이빨이 막 이러고 발톱이 막 무서운 거야. 응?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랬어. 당신 이빨을 뽑으면은 내 딸 줄게. 이랬어. 그러니까 얘가 사자가 가서 이빨 다 뽑아버렸어. 어? 그래서 당신 딸 주세요. 이랬어. 응? 그러니까 또 발톱이 있는 거야. 그 발톱, 응? 뽑으면은, 응? 내 딸 줄게. 이랬어. 얘가 또 발톱까지 뽑았어. 발톱까지. 다 뽑았어. 이제 와, 딸 주시오. 결국은 그 사자 아버지한테 맞아 죽었어. 응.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마찬가지다. 남부가 요구하는 대로 다 주면은 미국이란 나라는 없어진다. 그거는 뭐냐? 미국의 링컨이 생각하는 그런 어떤 민주적인 그런 원칙의 나라는 사라진다. 남부는 뭡니까? 노예 제도가 지배하는 그런 사회였잖아요. 응? 그런 사회, 사자가 지배하는 사회로 된다. 어, 라고 주장합니다. 자, 어, 또 하나 있습니다. 처벌과 심판이 아니라 아까 내가 이야기했죠. 사불죽기라는 게 관용과 화해다. 이게 바로 통합의 길입니다. 지금 여야 뭐 뭐 뭐 모든 사람이 뭐 기업들 할 것 없이 통합해야 된다. 통합. 통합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지만은 말뿐이고 통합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링컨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제 그 남부의 수도 리치몬드에 링컨이 이제 전쟁 끝나기 며칠 전에 갑니다. 어, 가니까 그 장군이, 그 북군의 장군이 에, 제퍼슨 데이비스, 즉 남부의 에, 대통령이에요. 남부의 대통령. 과거에 천팔백오십 년에 링컨하고 아주 그 논쟁을 벌였던 이 친구는 어, 육군 사관학교 출신이고 집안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예. 어, 남부 어, 루이지애나 출신인가 뭐 거기에 상원의원을 하면서 전쟁 장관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원수의 적의 대장입니다. 적의 대장. 적의 대장을 잡아야죠. 그죠? 적의 대장을 잡아야 되는데 링컨에게 그 장, 다른 장군이, 북군 장군이 와서 제퍼슨 데이비스가 저쪽에 도망가는데 잡을까요? 이렇게 링컨에게 묻습니다. 그때 링컨이 뭐였는지 아세요? 링컨이 옛날에 내가 일리노이에서 변호사를 하고 있을 때 아주 그 극기, 그러니까 원칙을 지키는, 뭐 교회 원칙, 아까 얘기했던 뭐, 어, 주의를 지키는 그런 극기를 아주 실천하는 그런 친구가 있었다. 친구가 있었는데 어, 그 친구랑 같이 운동을 하고 그 친구 집에 들어갔는데 친구가 레모네이드를 줄까? 레모네이드. 알죠? 레모네이드, 여러분들 레모네이드. 맛있습니다. 레몬. 레몬이 지구상에서 가장 큰 레몬은 어디 있느냐면은 소렌토 있습니다. 이탈리아. 어, 이번에 이탈리아 대단해요. 이탈리아 그 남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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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폴리에서 그 어딥니까? 그 폼페이. 여러분들 폼페이 최후의 날 봤죠? 그 베수비우스 화산 밑에 그 화산재를 어, 먹고 자란 애들이 레몬인데, 내가 뭐 많이 세계 많이 돌아다닌 본 건 아니지만은 이탈리아 소렌토, 돌아오라 소렌토 있잖아요. 그런 노래. 소렌토에 나오는 레몬은 크기가 얼마나요? 내 얼굴만 해, 내 얼굴. 어? 레몬 하나 내 얼굴만 해. 레몬을 들고 이래 보니까 내 얼굴이 안 보여. 어? 내 얼굴이 대두인데 말이야. <laughs> 여러분들. 어? 어, 레몬이 이만해. 와. 그 레몬으로 해먹는 레모네이드는 진짜 이거야. 아, 기가 차. 뭐 어쨌든 그런 레모네이드는 아니겠지. 그 레모네이드를 그 친구가 링컨에게 권했어요. 이거 줄까? 응? 주면서 여기에 토닉, 진토닉이죠. 그죠? 술이란 말이야. 술을 한 방울 떨어뜨려 줄까? 이랬어요. 그러니까 링컨도 자기가 원칙을 지켜야 되냐. 술 먹으면 안 되잖아, 지가. 응? 그러니까 넣지 마라. 일단 넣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딱 돌아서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말이야, 친구야. 내가 만약에 보지 않는 상태 속에서 그 레모네이드를, 예, 예, 진토닉을 몇 방울 떨어뜨려 주면은 나 그거 좋아. 이런 이야기를. 내가 제퍼슨 데이비스가 잘못한 걸 알고 저기 도망가고 있는 것을 알아. 그러나 나는 모르는 척 할 거야. 쟤 도망가게 놔둬. 그래야 남과 북이 연결돼, 통합돼. 와, 참 대단하지 않아요? 응? 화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을 내 품에 링컨이 쏟지 않아요. 가죽을 뚫지 않습니다. 응? 그 누구에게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대통령의 취임사야. 그 누구에게도 악의를 가지, 악의로 대하지 맙시다. 악의. 응? 응? 그 누구에게도 모든 사람을 사랑합시다.
이게 바로 오늘날의 미국을 만들어낸 비결이다. 미국의 슈퍼맨들이 많죠. 많지만은 미국이 반쪽아리로 혹은 서너 개로 쪼개지지 않고, 미국은요, 내가 미국 역사를 전공합니다만은 다른 어떤 내부적인 거 이런 거 가지고는 끊임없이 싸워요. 싸우지만은 외교, 국방, 국가를 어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야가 없습니다. 공화당이고 민주당이고 다 한통속이에요. 응? 우리는 그러죠. 미국 대통령이 이번에 누가 됐으면 좋겠어? 그래야 우리 외교가 바뀌어? 애나 똥이라 그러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응? 미국은 그런 점에서 철저합니다. 어, 이게 이제 링컨의 다양한 원칙들이다라는 거죠. 자, 링컨은 화, 화를 몇 번 냅니다. 몇 번 내는데 결국은 그 화, 화를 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 속에서 화를 내요. 예? 예, 뭐, 이, 그, 그 이야기를 하면 또 끊임없이 많은데, 바로 그 총사령관인, 예, 아까 그랜트가 되기 전에, 에, 에, 맥클레란이라는 에, 장군이 있었는데, 이 장군은 에, 육군 사관학교 출신이고 그야말로 부자 귀족 집안의 출신이고, 링컨이 대통령이지만은 자기를 명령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별로 달갑지 여기지 않아요. 그래서 총사령관이 됐지만 지 마음대로 하는 거야. 그래서 사실상 남북전쟁이 일찍 끝날 것 같았어요. 왜냐? 얘가 그 맥칼레란이라는 친구가 말만 들었으면, 링컨의 말을. 근데 듣지 않습니다. 예. 결국은 다시 살려주고 남부군이 도망가게끔 결국 거기서 화를 내요. 화를 내서 어 뭐 이런 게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링컨의 전체적인 흐름은 화가 아니라 유머입니다. 유머죠. 링컨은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 이번 코로나 사태를 이렇게 보면서, 물론 뭐 의연하게 대처하는, 또 보건복지부 그 직원들 나와서 어 뭐 노란색, 그 색깔이 왜, 왜 다 노란색이지? 하여튼 그 옷 입고 나와서 젊었을 때 우리 지난번 사스 메르스 할 때부터 나왔던 그, 그 사람, 난 뭐 이름 잘 몰, 그때는 좀 젊었는데 지금 많이 상했어요, 얼굴이. 그래서 안타깝기도 합니다만은, 어, 어떤 사람은 나와가지고 막 메르스 사태 지금 어, 코로나가 이러니까 울더라고.
아니, 세상에 장관이 울고, 어? 뭐 그런 국가를 책임진 사람이 울면은 국민은 뭐, 뭐 하라는 겁니까? 울면 안 됩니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그죠? 울면 안 됩니다. 예? 링컨은요, 전쟁기에도 끊임없는 농담을 합니다. 농담을 하고 유머를 하고 그러죠. 그러니까 신문 기자들이 그래요. 아니, 어떻게 대통령이 그런 시덥잖은 농담을 하고 이 전쟁기에, 예? 그럽니까? 그러니까 링컨이 하는 말이 이거예요. 그럼 내가 울으라는 겁니까? 대통령이 울면은 이 나라는 어디로 갈지를 모릅니다. 예? 자, 링컨은요, <clears throat> 연방 하원 의원을 나설 때 어느, 어느 그 목사, 그 교회를 다니는 그 목사도 하원 의원에 나섰어요. 나섰는데, 어, 링컨이 꼬박꼬박 졸고 있었어요. 네. 졸고 있었습니다. 졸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그래요. 천국에 가고 싶은 사람은 다 일어나십시오. 이랬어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있는 <clears throat> 다른 신도들이 다 일어났겠죠. 링컨은 안 일어났어요. 이렇게. 자고 있었던 거야. 자고 있으니까 이제 그 목사가 링컨을 이, 이 뭐야 그 애먹이기 위해서 애먹이기 위해서 창피를 주기 위해서 링컨에게 다가갑니다. 다가가서 아니, 링컨 씨는, 잠자고 있는 링컨 씨는 천국에 가고 싶지 않습니까? 이럽니다. 그때 링컨이 뻘떡 깨가지고 저는 천국보다 연방 하원으로 가고 싶습니다. 이야, 참 기가 찬 말이죠, 그죠? 응? 정말 정말 응? 우레와 같은 박수를 어, 받은 겁니다. 아, 자, 요, 요 말은 아니 그럼 대통령이 다른 사람의 신발을 닦으란 말입니까? 링컨이요, 자기 신발을 주로 닦어. 자기 신발을 백악관에서 신발도 닦고 이러니까 외국 기자들이 인터뷰를 해서 프랑스 기자가 아니 대통령이 네? 시, 신발을 다 닦습니까? 이러니까 어? 링컨이 한 말이에요. 그럼 대통령이 다른 사람의 신발을 닦으란 말입니까? 야, 어떻게 요런 응? 그 순간순간의 유머가 나올까요? 그죠? 예, 대단합니다. 자, 아, 여러분들 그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링컨이 어떻게 자기개발, 네, 바로 그 원칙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선생님 책 소개했던 책을 보면은 훨씬 더 이해도가 높을 겁니다. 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약속한 대로 어, 에프디알, 프랭클린 루즈벨트의 리더십에 대해서 어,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 주 구 주, 십 주 안에 끝나기를 어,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